우리 갈게. 너 가야 돼 이제. 야, 너 집에서 멀어졌어.
진짜.
핑키야.
야, 괜찮다.
이거 진짜 좋다.
저희는 지금 강화도 카트라이더인 루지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하늘 아래 펜션 주인 아저씨께서 픽업해 주시는 중입니다. 야, 우리가 근데 타고 가는 것도 픽업인가?
와우.
빅다운.
빅타운이야? <laughs> 빅타운을 하러 가는 중입니다. Go 루지. 우리 몇 회 탈 거야?
여러분, 저희는 2회를 탈 겁니다. 루지 플러스 곤돌라 2회.
곤돌라가 뭐예요?
데킬라.
곤돌라는 저겁니다. 그 리프트, left인가? 라이트인가? 그겁니다.
깜빡한. 맞아.
12개월 할부로.
개새끼야, 눈치 있게 24개월 할부로 했어야지.
네, 비 예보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타라고 하십니다.
어, 뭐야? 비에보가 있다고?
야, 비 오면서 타면 진짜 완전 비 올라? 지금 비 올라 그래.
비올라?
혹시 비 올라 공주? 근데 여기 공주가 아니라 인천이잖아.
그 비올레타 아님?
헬멧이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야, 너는 특대야.
아, 특대인가?
너 특대 써야 돼.
야, 나만 안 나오면
야, 얘만 대두임.
왜? 영둥이가 나와야 돼.
너 빨리 와야 돼.
우리 갇혔어.
Oh shit.
어, 뭐야?
오! Oh shit.
어, 뭐야?
야, 잠깐만. 아! 아!
야, 다음 우리야, 다음 우리야. 다음 우리야, 다음 우리야. 우리. 지금 현재 지훈이가 정복돼서 파킹해놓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사실 촬영하면 안 되는데, 응, 난 할 거야? 이게 저 달아서 촬영하는 걸 샀는데 헬멧을 사는 걸 사야 된대요. 그래서 저 지금 촬영을 못 해가지고. 근데 아무튼 속도는 진짜 개빠릅니다. 이거 자기가 운전만 잘하면 진짜 50km까지 가능해요. 빨리 와! 빨리 와! 다음 출발해 봅시다.
아, 잠깐만. 영서야 놀아줘. 어잉?
트름을 해. 너 양치 안 했잖아. 손 줘봐, 손. 아. 물어볼래? 물어.
오?
상큼하게 물어볼래?
어, 뭐야, 왜
진짜 물어.
너 마늘 먹었니? 마늘 먹음. 야, 우리 가야 돼. 너 여기 있어야 돼. 어디가?
왜 우리 길 따라오는 거야?
야, 얘 문다니까. <laughs>
길 안내해주는 거야.
아, 우리 길라잡이야, 너? 에이, 너무 귀여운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우리처럼 이렇게 길 많은 사람, 길 잃은 사람 많았던 거야.
쟤 먹는 건 줄 아나 본데.
백구야.
애기야, 너 저로 가. 다시 가.
백구 일로.
어. <laughs> 갈게, 우리.
야, 맹정원. 미안하지만 우린 갈 길이 멀어서 이만.
너한테 허비할 시간은 없다.
미안하지만 우리는 길을 잃었다.
빰빰빰 빰빰.
우리 갈게. 너 가야 돼, 이제. 야, 너 집에서 멀어졌어. 야, 얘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여기 길 다 알겠지.
아니 얘 다 알아. 얘 다 알아.
그지? 아, 너무 귀엽다, 근데. 가라.
아니야, 지금 오줌 쌌네.
아, 형 뒤돌아보면 안 돼.
가자. 뒤돌아보지 말자.
형 뒤돌아보면 안 돼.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
또 나를 찾지 말고
아, 떠나가라 아닌가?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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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를 사랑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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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뛰어봐.
아니, 쟤 삐져!
삐졌어.
아, 미안해.
응?
야, 그냥 데리고 가자! 가자! 너 안성 갈래? 안성기?
가자.
안성기?
안성기?
너 안성기 배우님 아시니?
<laughs>
이거 못 올라온다 이제.
저 어디가?
아, 잠깐만, 여기 좀 무서울 것 같아.
아니야, 이러면 가.
아, 올라와, 올라와. 절대 올라와.
너 올라올 수 있어?
배고픈가?
아, 못 올라오네?
응?
어?
<laughs> 엥?
<laughs>
우리가 못 올라오면 올려줄게.
야, 일로와. 내가 개 뛰거든? 내가 개에 대해 박사여.
아, 너 개띠구나.
그래,
<laughs> 야, 몸통 잡고 올려야 된다. 아, 그냥 내가 올려줄까?
그렇지, 그렇지.
어, 나이스.
그래, 가, 이제.
내가 개에 대해 박사여.
다리덩. 갈갱. 안녕.
오늘도 혼자 집에 가는 영사씨. 혼자가 아니라 둘이었다.
여러분, 모든 일정을 마친 가운데 비가 갑자기 또 쏟아지는 바람에 날아가겠습니다. 아, 아씨,
안 먹어도 되네.
여기 낚시 타니까 낚시해서 먹는 거 아니야?
좆될 뻔했다. 야, 너네 우산 안 쓰냐?
야, 너.
아,
빨리 여기 들어가자, 버스 정류장.
야, 너도 왔어. 가자.
아, 다행히 버스 정류장에 우산이 있네요. 우산인가 이게?
버스 얼마 남았는지 봐볼게.
버스 정류장에 파라솔이 있네.
파라솔만 액티비티네. 야, 영둥이 구독!
맛있게 먹어야지. 어? 박준규 씨네? 팬이에요.
마준규 씨, 당황하지 말고 잘 들어요. 지금 코피 나오고 있어요. 어디 여기에요? 임산부예요?